Ease yourself back into consciousness.
Anybody falling? Anybody feel they're falling?
언론홍보학부장 김병철 교수입니다. 네, 아름다운 오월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경영부장 최선입니다. 제가 이번 처음으로 상춘재에 와봤거든요. 제가 작년 구월에 임용이 됐기 때문에 저한테는 상춘재가 처음이라서, 근데 이렇게 즐겁고 그다음에 여러분들이 너무 행복해 하시니까 저도 너무너무 즐겁네요.
네, 안녕하세요. 한국학부 임형재입니다. 네, 한국학부 화이팅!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일본 학부 학부장 정현혁입니다. 또 뭐 소개도 있었지만은 예, 처장을 같이 겸직하고 있습니다.
皆さんこんにちは。
皆さんこんにちは。初野智子です。
皆さんこんにちは、笹ひろ子です。
중국학부의 권영실입니다. 이렇게 싱그러운 오월의 한 중앙에, 게다가 우리 학교 캠퍼스 한 중앙에 앉아서 여러분들과 이렇게 좋은 시간 나누게 돼서 정말 반갑고요. 그다음에 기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 좋은 시간 만끽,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어, 윤도영 교수님 잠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Thank you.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기 모이신 여러분들이야말로 우리 학교의 정말 진정한 real 브이아이피라고 생각합니다. You are my hero.
Oh, okay. Um, I'm Mary Lee. Thanks for coming out today. I hope you have a good night.
Hi, everybody. I'm Josh Goodman. Nice to see you guys.
I'm so happy to be here, and it's so nice to see you all. And 영어학부 사랑해요.
Hello, I'm Scott. Uh, hello, Saturday class. I have another joke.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진정란입니다. 네, 아, 앞서서 오월에 관한 멋진 표현들이 다 나왔어요. 네, 그냥 저는 간단히 이런 오월에 네, 이문동 우리 사이버외대 캠퍼스에서 여러분을 만나뵙게 돼서 무척 기쁩니다. 네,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모든 우리 학우님들, 정말 여러분들께서 우리 학교의 제일 중요한 분들이고요. 오늘 또 제일 즐겁게 이 시간을 누리실 수 있는 분들이라고 생각해요. 오늘 시작, 아, 이 중반을 아, 돌아서는데 남은 시간 즐겁게 보내시기를 바라고요. 오늘 여러분 아, 어둑어둑해질 때까지 이 분위기 더 뜨겁게 달구면서 즐겁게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일 마지막에 말을 하면 앞에 교수님들이 다 좋은 말씀을 하셔서 별로 할 말이 없습니다. 모쪼록 여러분들 오늘 어, 비도 오지 않고 날씨도 좋고 어쨌든 술도 풍부하고 여러분들 마음껏 즐기시고 또 여기 나오신 교수님들하고 그동안에 못다한 어, 이야기도 많이 나누시고 즐거운 시간만 가득 담고 어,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허운 학생회장 어, 다 고생했는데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쳐주시죠. 예. 자, 여러분 오늘 즐거운 시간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한국어학부 강다현 학우님과 자제분들, 예, 예, 축하드립니다. 네, 기념, 기념 촬영 한번, 예, 예, 해주시고 축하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특별한 상품보다는 저희가 준비한 소정의 상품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축하 박수 주세요. 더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